자, 오늘 같이 보실 코인은 이 무댄 코인인데요. 자, 오늘 제가 이 무댄 코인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업비트 계좌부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저만 잘 따라오시면 무조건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 나실 수 있으니까요. 저만 잘 따라오세요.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성장하고 이제 5일차가 됐는데요. 여러분, 지금 이 거래량하고 그리고 이 윗꼬리, 아랫꼬리는 절대 개인이 못 만들어요. 제가 새벽들 매직 매역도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요. 이제 곧 있으면은 올라갈 거거든요. 지금 저한테 히든 코인 받고 계시는 분들은 이미 숫자로 세력들 매집내역 전부 다 발송해드렸는데요 아직도 모르신다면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들 매집내역 전부 다 보내드릴게요 근데 뭐1 2 4 5 6 이런 숫자들 써서 문자 주시면 제가 세력들 매집내역 안 드려요 그러니까 무조건 숫자 3번 써서 문자 주셔야지 제가 세력들 매집내역 다 드리니깐요 꼭 숫자 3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상황이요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낸 상태예요 여러분들 이게 제가 이렇게 된 매도가격에다가 지정가로 매도가 걸어놓고 기다리시기만 하시면 최소 여기서 4배에서 5배까지는 무조건 쓸수 있어요 자 근데 지금 저한테 히든코인 안 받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물려 계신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제가 혼자서 매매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제가 지금 전부 다 무료로 알려드리는데 굳이 지금 혼자 하실 필요가 없어요 괜히 혼자 하시다가 손해 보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 히든코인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도 지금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써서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무조건 숫자 3번 써서 문자 주셔야지 제가 이무덤코인에 대한 있나요? 지금 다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깐요 꼭 숫자 선반 써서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이게 영상으로는 다못 보내요 만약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영상으로 찍어서 보낸다? 그러면 누구나 다 아는 정보가 되면 그거는 고급 정보가 아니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 분들 한정으로 100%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선반 써서 문자 주시고요 저만 따라만 오시면 누가 됐든 간에 전부 수익 나실 수 있으니깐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지금 유튜브 최초로 매일 매 매일 24시간 동안 무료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코인 명하고 그리고 타점까지 자세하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절대로 돈은 안 받습니다 돈은 안 받고 자, 다시 잠깐 보시면 제가 1월 4일에 킹딸로 종목에 매수가 2450원 부분 그리고 수익률은 165% 이상 수익 시 자율 매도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었 보셨죠 저만 따라 오시면 진짜 생각없이 매수 버튼만 누르셔도 165% 이상은 수익은 보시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시구요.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오전에 이렇게 문자 드리고 하루만에 170% 넘는 폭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매수하신 뒤에 자 24시간 동안 지켜보시면서 제가 공지해드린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그때 자유롭게 매도하시면 되겠고 또 추가적으로 혹시나 궁금 사항이 있으실 때는 저한테 편하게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한분한분 답변 드리면서 이수익들 매진 내역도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6튜브에 히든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010-5434-6169번으로 숫자 3번 보내주시고요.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뭐 1번, 2번, 4번, 5번, 6번, 이런 번호 절대 안 되니까 무조건 3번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한분한분 번번 빠짐없이 자 이렇게 발송해드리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저한테 문자 보내고 있으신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정보의 양이 달라요. 저는 정말 하루 종일 앉아서 이 세트들 매진내역 찾아보고 하는 사람이라그 누구보다도 다 정보가 많으니까 따라만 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지금도 실시간으로 제가 빠짐없이 이렇게 전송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전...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돈은 안 받아요 돈은 안 받으니까 다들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6%가 쭉쭉 성장할 수 있도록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꼭꼭 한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최소 30% 28% 43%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스팀 달러 같이 170% 가까이 수익 낼수 있는 코인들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휴대폰 번호 010-5434-6661으로 숫자 3번 보내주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는데 숫자 3번 말고 다른 번호 주시면은 제가 안 알려드려요 무조건 3번으로 보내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문자로 실시간으로 전부 공유 해드릴거니까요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지금 업비트 내에 있는 코인 들 중에서도 제가 최소 1000% 이상 오를 코인들을 문자로 다 알려드리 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3번만 보내주셔야 돼요 무조건 숫자 3번만 보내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업비트 안에 있는 코인 들 중에서 1000% 이상 올라갈 코인 들다 알려드릴게요 이게 셋업들 작전 내용 안에 있는 코인들이라서요. 무조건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제가 그냥 문자로 대충 알려드리는 거 아니고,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셔도 최소 1000% 이상은 받을 수 있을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무조건 숫자 3번 써서 문자 주셔야지. 제가 100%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문자 주세요. 그리고 절대 아무나 안 드리고, 무조건 구독자여야지. 제가 100% 무료로 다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엄청난 히든코인 종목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미 새롭들이 매집을 마쳤고 그러면서 꾸준하게 거래대금이 크게 타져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앞점부터 흥부하고 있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매집이 진행되었을 뿐만 아니라 최근 추세를 완벽하게 돌려세우며 거래대금이 또한번 크게 들어오면서 점점 우사형 추세로 완벽히 돌리며 지금 주가를 앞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부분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코인은 100%, 1000% 확률로 지금 쪽등세를 보일 수 밖에 없는 엄청난 이유는 앞으로 엄청난 대박 호재가 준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이 트럼프라는 재건는 물론이고 이제 세계적인 기업 이 구글 쪽과 비밀리에 접촉을 하고 있고 조만간 대박 투자건 또한 터질 거다라는 정보들이 계속해서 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로 인해 그로 인해 앞전 주가를 다지며 매집을 단단하게 끝마쳤고 이제 폭등의 시작인 이 코인 우리가 1차 목표가로 지금 8 5 0 0 2차 목표가로 제가 단언컨대 5200% 이상은 무조건 갈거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이 이 똑등 직전이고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코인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또 제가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 없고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깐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기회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010-5434-66669번으로 자 3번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이 코인 특별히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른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 무조건 숫자 3번 숫자 3번만 문자 주시고요 그러면 이 현재 구간이 지금 폭동 직전인데 거기다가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인생 역전을 할수 있는 대박 코인 받아보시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이 코인을 영상에서 쉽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보는 걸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제 영상을 안에서 코인 명을 오픈해 버리게 된다면 당연히 너도나도 다 들어와 버리게 되겠죠 그러면 이만큼의 상승세를 보이는데 더욱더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고 또 최종적으로 제가 원하는 목표가 까지 보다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제 영상 좋아하고 그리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여러분들 한정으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5434-6669번으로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